안녕하십니까, 절륜 이상현 멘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 시장 결정가 전고점 돌파 단타매매 차트 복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장에 제가 잠깐 차트를 돌려보니까 어, 상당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쉬운 종목들도 많이 나오고, 저도 이제 바쁜 일정 딱 마치고 집에 들어오니까 열두 시 한 사, 오십 분 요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참 종목들이 오늘 잘 나왔는데 아, 괜히 유월 달부터 다시 하려고 <laughs> 예, 좀 아쉽습니다. 오늘은 좋은 날입니다. 정말 재밌는 날. 그러면은 오늘 오전장에 여러분들을 재밌게 만들어줬을 종목들, 가장 쉬운 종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복기. 먼저 슈어소프트 보겠습니다. 슈어소프트테크. 슈어소프트테크를 보게 되면은 지금 우리가 차트를 볼 때 짧게 짧게 보는 거, 그리고 너무 지나치게 넓게 보는 거, 이런 것들이 그렇게 뭐 종목을 찾을 때 속도 면에서는 유리하진 않아요. 딱 봤을 때 어느 정도만 드래그를 살짝 해주면은 눈에 탁 튀는 공간이 분명히 있습니다. 눈에 탁 튀는 공간. 그러면은 그 눈에 탁 튀는 공간을 찾기 위해서 이런 차트들을 보는 게 아니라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상한가 표식은 해놔야 되겠죠. 상한가 표식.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 거래량 확인해주고, 상한가 표식 확인해주고, 그리고 거래량 확인해주고, 이게 답니다. 그렇죠. 한눈에 들어올 때는 일 초면 충분히 볼 수가 있죠. 그럼 이천이십삼 년 사월부터 시작해서 여기 이어짐이 이렇게 나오는데, 상한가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이니까 일단 제쳐놓고, 그 다음 우리가 주목해야 될 자리는 여기밖에 없죠. 전고점이 하나. 날짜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 참 여기도 <laughs> 그렇죠. 사월달. 여기도 사월달. 여기까지가 우리가 체크포인트. 좋은 종목은 보자마자 눈에 바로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슈어소프트테크 같은 경우에는 이날, 이날 외에는 전고점을 잡을 필요가 없는 거죠. 이 자리 외에는 여러분들이 시장 결정가 단타 매매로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없다라는 겁니다. 오직 여기밖에. 그러니까 오직 여기밖에 없는 타점, 유일한 전고점이기 때문에 매매가 쉬워진다는 거죠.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에 슈어소프트테크의 지지와 저항을 한번 눈대중으로 그어보세요. 눈대중으로. 우리가 지지와 저항 잘 나타나는 그 위치 아시죠? 쭉 그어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지지와 저항선이 일단 눈대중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이 위치가 과거나 현재나 다 같은 위치라는 거죠. 박스권의 상단 그리고 하단 충돌하는 구간은 여기, 거래량이 터져야 될 곳은 여기라는 거. 분봉 전환을 했을 때 어디서 그럼 거래량이 터져야 되느냐? 주가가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빵 터지는 구간 있죠? 터지는 구간, 터지는 구간. 거래량이 완전한 소멸 상태가 아니라 툭, 툭 치면서, 그래도 툭, 툭 치면서 올라오죠. 완전한 소멸, 사막화가 된 건 아니니까. 주가가 툭, 툭, 툭 치면서 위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감을 잡아야죠. 어, 이쯤에서 띄우겠는데 그 위치가 여기였죠. 여기. 뭔가 이제 안전하게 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갭을 띄우고 브이아이에서 찍고 가는 거, 이것도 상당히 좋죠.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공략도 가능하지만, 가능하지만 먼저 상 이제 브이아이 갭을 띄우면서 전고점을 점프를 해버렸잖아요. 점프를 내렸다가 찍고 아니면 다시 채웠다가 찍고, 이런 상황에서는 두 번 다 공략이 사실 가능해요. 다만, 다만 이 브이아이 상태를 단봉 돌파로 볼 것이냐라는 건데, 이 브이아이 상황으로 뛰어넘어 버린 거는 우리가 이제 이건 사실 좀 애매한 상황이잖아요. 이격도가 작은데, 이격도가 작으면은 단봉 돌처럼, 돌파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대부분 다 아닌 경우가 많아요. 왜? 앞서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오니까. 거래량이 터지면서 전고점을 한번 체크해주고 그 다음에 올라가고. 자, 그래서 슈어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뭔가 처음에 봤을 때는 야, 요거 애매하다 애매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사실 있거든요. 그러면은 첫 번째 타점을 놔주는 겁니다. 놔주고 두 번째 타점에서 내려올 때 그때 매수를 하면은 또 이렇게 우리가 이 회차까지는 봐주잖아요. 그래서 이런 공략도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저라면은 이 회차 여기서 공략을 했을 가능성이 가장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슈어소프트는 이 부분에서 공략하는 게 일단 제 계획과 맞아떨어지고, 여기서 이제 과감하게 들어가시는 분들은 일단은 저보다 더 훌륭하고 좋은 판단을 하신 분, 또 용기가 있으신 분, 이렇게 보겠습니다. 저는 여기를 아마 노리지 않았을까, 이제 그렇게 이제 판단을 하고요. 물론 여기까지 가져가지는 못했죠, 당연히. <laughs> 당연히 이런 부분에서 단타 짧게 빠져나왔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음, 요거는 제가 아까 보니까 놓쳤을 것 같아요. 이거 실시간으로 보고 있지 않으면은 에너토크 잡을 수 있나요? 이렇게 쭉 당겨버리면은. 그래서 에너토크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전고점을 보자면, 자, 요렇게 봅니다. 어디부터 체크하라 그랬어요? 일단은 상한가부터 체크하고 그 다음에 거래량 체크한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런 거래량들. 그런데 날짜를 보십시오. 여기서부터는 이 년 차입니다.
멀리 있죠. 멀리 있죠. 그러면은 차트가 생략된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유일 타점이 있다 그러면 공략을 하겠는데 너무 멀잖아요. 차트를 생략합니다. 사정거리, 우리가 타격할 수 있는 거리 내에서 측정을 하게 되면 어떤 거래량이 좋은 거래량인지를 파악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지와 저항 딱 보면 알잖아요. 어느 자리? 여기, 여기. 그러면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팔일이 대표 전고점이 되고, 그 다음 뭐 십일월 이십사일 같은 경우에는 자격 미달이죠. 몸통 자체가 자격 미달이고, 그 다음 사월 십팔일 같은 경우는 어때요, 여러분들? 등락률에서 많이 딸리죠. 그러니까 이 사월 십팔일의 전고점 위치, 뭐 등락률 다 안 맞으니까 얘는 생략되는 거. 다시 한 번 더 생략되는 전고점, 여기 생략되는 전고점, 여기 생략되는 전고점. 그러면은 지금 이 에너토크의 주가가 올라갈 때 가장 이상적인 전고점은 어디겠어요? 하나밖에 없죠. 어디? 여기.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에너토크의 전고점 결정가를 보니까 지지와 저항이 여기서 나타나는데, 하, 신뢰할 수 있는 자리더라. 분봉 전환을 해서 공략을 하게 됩니다. 딱 에너토크가 돌파를 하고 매수 타점을 줄 때 매수를 해야 되는데, 야, 엄청 지금 분봉으로 봐도 엄청나게 빠르죠. 그러면은 타점이 여기 나오나요? 여기? 한번 여러분들이 검색 이거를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고가가 칠천육백오십 원? 칠천육백, 와, 애매하다. 그러면은 여기서 나중에 틱으로 볼 수 있는 분들은 틱으로 한번 보세요. 여기서 틱으로 이렇게 해서 올라가지 않으면은 매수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매수를 하셨다면은 신호물량 적용해서 매도가 나갔을 것 같은 그런 상황이다 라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에너토크는 아마도 놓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요거는 <laughs> 재밌었겠어요. 일단 보는 것만으로도 에너토크는 정말 신나고 재미난 종목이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신성에스티 맞죠? 신성에스티 보십시오. 지금 신성에스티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지금까지 전고점이 몇 개입니까, 여러분들? 눈에 탁 띄는 가장 좋은 전고점은 어디입니까? 아까 보라고 했던 방식대로 여기, 여기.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오일. 자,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오일의 전고점을 이길 수 있는 전고점이 있습니까? 이 라인에서 이렇게 봐야겠죠? 있습니까? 분명 여러분들이 저한테 배우셨다면, 저한테 배우신 분들이라면 오직 신성 에스티는 이월 오일 전고점 한 개밖에 없습니다. 한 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오일.
이 전고점을 가지고 우리가 지지와 저항을 보니까 어떻게 나옵니까? 어떻게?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지금 신성에스티 주가도 보세요. 딱 걸리고 있잖아요. 지지와 저항 예쁘게, 아주 예쁘게 걸리고 있죠. 여기가 지지와 저항이에요. 분봉 전환을 했을 때 어떻게 공략이 되었을까? 지금 거래량 탁탁 올려주면서 상한가까지 올라갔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 좋죠. 사막화가 아니라 한 번씩 주가를 탁, 탁, 나 곧 올라갈 거야. 나 올라갈 거야. 전고점? 그래. 잠시 후에 전고점 한번 탈환해볼게. 이런 뉘앙스가 차트에서 계속 나오는 차트가 정말 좋죠. 예, 부릉부릉부릉 시동 거는 거니까. 아, 오늘 장중에 계속 보, 보신 분들은 아, 정말 재밌는 날이에요. 정말 재밌는 날. 그러면은 이제 전고점 위치를 확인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한번 가로선을 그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겠는데요. 여기 고가가 얼마야? 삼만 이천삼백 원. 와, 속임수. 자, 이 부분에서 휩소, bluffing 다 나왔습니다. 여기 만약에 추격으로 들어간다면은 뭐 손절 털리고 털리고 올라가면서 아, 또 손절이다 이럴 수 있겠죠. 이거 실수하는 분들은 아무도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가짜 돌파. 매수하면 안 되죠. 물론 올라갔으니까 <laughs> 올라간 거지. 긍정적인 거, 좋은 것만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가 항상 나쁜 것도 생각을 해둬야 돼요. 보이는 것만 보는 그런 공부만 해서는 답이 안 나옵니다. 안 보이는 상황, 우리가 나쁜 상황도 반드시 마인드 컨트롤, 마음속으로 상상 플레이를 해볼 필요가 반드시 있어요. 자, 그러면 신성에스티는 여기서 가짜 돌파고 여기서 돌파가 일어났으니까 어, 얼마 매수 안 됐겠네요. 찔끔대고 상한가, 그 다음 또 찔끔대고 이렇게 매도가 나가나요? 이 회차까지 나온 것 같은데 지금 대충 봤을 때, 네, 여기서 상한가 찔끔 매수. 자, 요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아쉬운 종목이네요. 에너토크, 슈어소프트테크, 그리고 신성에스티, 요렇게 세 종목 받고 마지막으로 우진 보겠습니다. 오늘 종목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쉬운 종목들이 많이 나왔고 빠른 종목도 나오고 오늘 누가 보면 급등장인 줄 알 것 같아요. 우진 보겠습니다. 다시 우리가 봤던 대로, 자, 삼 초 드리겠습니다. 삼, 이, 일. 전고점 어디입니까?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 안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전고점, 유일 전고점이 나오는 종목들이 많아요. 유일한 전고점이 나오고 이격도가 좋으면은 제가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뭐라고 알려드렸습니까? 무조건 들이대야 돼요.
무조건 공략해야 됩니다. 지금 이 네가, 이 네 개의 종목은 타점이 워낙 분명하기 때문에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그런 종목이죠. 물론 이제 볼 일이 있어서 오전장에 통으로 뭐 날렸다거나 그렇다면 어쩔 수가 없는데, 그렇지 않다면은 반드시 공략을 했을 법한 그런 이제 종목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진을 보게 되면은 물론 이제 이등주 같은 경우에는 대장 보면서 하는 거 이거는 꼭 알아두시고요. 우진을 타점으로 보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하나, 요겁니다. 요거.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일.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일. 그러면 이 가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줄을 쫙 그어보십시오. 얼마 나옵니까? 아, 예쁘게 나오죠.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지금 우진의 주가 상황도 한번 보세요. 기가 막히죠. 이런 게 절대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주식은 배워서 해야 됩니다. 배워서. 배우지 않았는데 공부를 하고 있다. 그건 공부가 아니라 개인의 연구죠. 연구. 어, 그 연구의 결과가, 연구의 결과가 끝이 날지 안 날지는 정확히는 뭐 날짜를 알 수가 없고, 그리고 이게 끝난 건지 어떤 건지 또 알기도 그렇게 쉽지도 않고, 그렇죠? 네, 굉장히 힘든 겁니다. 자, 우진을 여기서 이제 타격을 하게 되는데, 분봉으로 보면은 또 툭툭 밑에서부터 이렇게 툭툭 치잖아요. 이런 신호들을 절대 무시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나 올라갈 거야. 예, 사전 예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지지와 저항의 위치는 요놈도 아까 조금 비슷하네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지지와 저항의 위치. 그래도 얘는 양반이다, 양반. <laughs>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뭐 이런 식으로의 대응이 여러 차례. 그러면 오늘 종목들 중에서는 우진이, 그쵸? 우진이 그나마 좀 나았나요? 우진이? 음, 아, 완전한 매수가 안 되는구나. 첫 번째 타점하고 두, 점, 두 번째 타점에서는 비중이 좀 그래도 살짝 살짝 잡혔는데, 그 다음부터는 뭐 짤짤입니다. 짤짤이. 자, 우진이 돌파 그리고 매수가 되면서 슈팅. 제가 좋아하는 타점은 한 여기, 여기, 아, 두 번째 여, 여기가 저는 여기를 노렸을 것 같네요. 보니까. 네, 여기 이 부분. 자, 이렇게 해서 에너토크, 슈어소프트테크, 에너토크, 슈어소프트테크, 신성에스티, 그리고 우진의 전고점을 봤습니다. 지금 제가 오늘 설명한 거는 유일한 전고점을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 주가가 주도주 그룹에 올라가기 위해서 등락률이 이제 나와야 되는데, 이 등락률이 나왔을 때 가장 처음 만나는 전고점이 어떤 전고점이냐. 그 전고점은 상한가 또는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진 장대양봉. 물론 상한가가 거래량이 동봉이 되면, 동반이 되면 훨씬 좋겠죠. 그런 유일한 전고점이 있는 종목들을 지금 네 개를 뽑아본 겁니다.
보니까 뭐 바로 나오던데요, 여러분. 이 종목들 외에도 또 몇 개가 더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정말 뭐 승패를 떠나서 정말 재밌는, 우리가 시장 결정가 매매를 하면서 정말 재밌는 바쁜 하루였을 것이다. 예, 저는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해봅니다. 어, 이렇게 차트 복귀하고요. 여러분들과 같은 타점이었는지 같은 전고점이었는지 비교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유월 일단은 유월 달부터는 한번 컨텐츠에 변화를 줘볼까 하고 연구를 하고 있는데, 아, 글쎄요, 이게 쉽지는 않네요. 가능한 더 이제 유익하고 더 재미난 방송으로, 뭐 <laughs> 재미는 없겠지만은 좀 더 유익하고 볼만한 그런 이제 자료들로 한번 구상을 해보고 있으니까요. 최대한 여러분들이 보실 때 불편함이 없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